방탄소년단 진은 2022년 11월 말 군입대에 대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입영 연기 신청을 취소하고 절차에 따라 입대를 준비하겠다는 공지와 함께 진은 그간 군입대 관련 여러가지 비하인드를 풀었습니다. 그중 하나, 본래 진은 2020년 BE 앨범을 발매하고 난 이후 2021년 봄여름쯤 입대를 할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이 같은 비하인드 얘기가 전해지고 난 후 BE 앨범 언박싱 영상에서 정국이 했던 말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사로 전하는 멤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라는 질문에 정국은 스테이의 가사를 꼽았습니다. 정국이 진에게 전하고 싶은 가사. 네가 어디에 있던지 그게 뭐가 중요해. 진은 그렇죠, 저는 항상 당신들 옆에 있는 거려라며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려고 하지만 정국은 다시 한번 또 다른 의미가 된다며 너가 어디 있든지 뭐가 중요해, 우린 팀인데라고 설명합니다.
저는 진영한테 이 말을 해주고 싶네요. 스테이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네가 어디에 있던지 그게 뭐가 중요해.
그쵸. 저는 항상 당신들 옆에 있는 걸요.
아니죠. 또 다른 의미가 되는 거죠. 너가 어디에 있던지 뭐가 중요해. 우린 팀인데.
당시만 하더라도 군입대를 계획하고 발표를 앞둔 상황에서 정국은 진에게 이 말을 꼭 전해주고 싶었나 본데요. 뒤늦게 이 영상이 화제가 되자 팬들은 아, 애들은 참 말들을 가슴에 묻고 삭히고 살고 있군요. 군대 가려고 이때 묵묵히 그땐 몰랐는데 이젠 너무 꽂히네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은 군입대 관련 에피소드를 풀며 군입대를 하기로 결정했지만 마지막까지도 팬들에게 눈물의 콘서트를 선보이고 싶지 않아 묵묵히 군대 관련 악플을 견디는 것을 선택했다고 말했습니다. 비록 계획했던 군입대 일정은 여러 번 어그러졌지만 그 순간에도 멤버들끼리도 서로의 소중함을 끊임없이 말해주고 고마움을 표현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우애에 팬들의 눈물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진은 지난 10월 28일 솔로 데뷔 앨범 The Astronaut을 발표하였으며 오는 6일에는 SBS 런닝맨에 등장할 예정입니다.